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이제 명절도 막바지인데요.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귀성길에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된 종자는 특별 판매 종자를 구하다 보니까 이제 전시회도 다가오고 해서 수급하기가 녹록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자들 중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수 있을 만한 종자를 하나 준비해 보았는데요. 한번 꼼꼼히 보시고 종자목으로 키워보시기를 추천드리는 종자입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별 판매 종자는 보여지는 것 같이 오른쪽에 우뚝 서 있는 목대가 좋은 종자가 장단엽입니다. 판매는 제가 무축의 종자가 고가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금액 책정이 조금 어려워서 작년에 생산한 종자인데 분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촉이라도 여러분들에게 공급하고자 준비한 영상이니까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자세히 한번 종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지는 경남 합천 쌍백이고요. 대곡 종자입니다. 한 촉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목대가 크면서 우람한 종자인데 전체적인 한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장 내장에 우뚝 서 있는 입엽 성질을 가지고 있고 폭도 상당히 넓으면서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장단엽의 성질을 잘 못 읽을 수가 있는데요. 확대를 해서 보니까 잔나사지가 상당히 도드라지게 천엽, 지금 보여지는 잎이 천엽인데 기부에서부터 잎 끝으로 갈수록 더욱더 세밀하게 잔나사지의 표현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잎에서도 이 종자는 특이하게 바깥에 있는 본엽보다 속으로 갈수록 이 성질이 더 더해지는 특징이 있고, 여기도 천엽 전의 잎이죠. 자, 그리고 세밀하게 약하긴 하지만 반성의 느낌들이 군데군데 보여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잔나사지 성질은 천엽으로 갈수록 더욱더 도드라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장단엽입니다. 정확하게 나사지가 어느 정도, 이 정도 표현이 되면은 단엽이라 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 길이가 좀 길어서 장단엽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고가에 구입을 했던 이유가 몇 가지가 있긴 한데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종자는 단엽호와 같은 생강근으로 산채가 되어졌는데 완전 무지는 아닌데 느낌이 조금 있긴 해서 제가 구입을 했고요.
지금 보여준 여기 탄 듯한 느낌이 보이시는데 여기에 반성이 짧게 한 가닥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뭐 문인이 할 수는 없지만 단엽의 무늬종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세밀하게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정도 뭐 라사지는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라사지입니다. 귤껍질 같지는 않지만 단엽으로서의 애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개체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나온 천엽도 그 전에 잎도 자, 이 짧은 선 하나를 가지고 또 기대를 해봅니다. 세밀하게 보았고요. 신화 한번 볼까요? 올라오는 모습이 모대와 닮은 형태로 떡잎부터 동골찬 성질을 가지면서 아직 무늬는 어려서 가늠을 하기가 좀 힘듭니다. 느낌은 좋은데요. 확인하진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천예담에서 상당히 기대를 가지고 입수가 된 개체, 산채 촉이었고, 자, 여러분들에게 올해 또 첫 이벤트 개념으로 준비한 개체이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대와는 사뭇 다른 초세를 가졌고 잎 또한 상당히 짧아졌습니다. 근데 아직 이 종자는 잔나사지의 이런 라사지 성질이 바로 나타나는 성질이 아니고요. 잎이 다 성장하는 과정에 잔나사지가 표현되는 후발라사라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잎장은 현재 속장이 아직 안 빠졌기 때문에 현재는 3장이지만 속장까지 나오면 4장으로 되고요. 세밀하게 보게 되면 타겹하고는 제가 다 제거를 하였습니다. 떡잎 상당히 힘이 느껴지는 부분과 엽맥이 상당히 투명하게 잘 보여지는 부분 참고하시고, 자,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여기도 어느 정도 잔나사지의 성질들이 도드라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끝으로 나타나는 거치 부분에 정말 약하긴 합니다. 또 모대와 똑같은 성질로 이렇게 정말 미세하게 한 줄 정도가 보여지는데, 어찌겠습니까? 단엽의 무늬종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 작은 끼 하나만으로라도 일단 표현이 되면 기대를 해볼 만하죠.
자, 나머지 잎에서도 조금씩 잔나사지 부분이 도드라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이 끝에는 온전하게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에도 중앙맥 기준 좌측편에 약간 반생의 느낌이 느껴지네요. 확대를 하면 이런 부분들이 좀 도드라지는데 육안으로 확연하게 드러나지는 못한 부분들이 있어 상당히 아쉽지만 럭비공 같은 느낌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기대감으로 난초를 키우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 여기도 조금 숨길 수 없는 반성의 느낌들이 표면을 스치듯이 아주 미세하게 확대를 해서 보았을 때 조금 느껴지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고요. 종자목으로 이벤트 개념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뿌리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네. 일단 우측편 종자 뿌리 산채 여기 보시면 그건 그대로 있죠. 여기 보시면 뗀 자리도 있습니다. 아래쪽에 너무 아래쪽에 달려가지고 제가 분주를 했는데 뿌리는 산채는 그대로 맞고요. 자, 판매하는 종자 뿌리 모습 보시죠. 뿌리 두 가닥 생장점 다 살아있고 건강하게 잘 내려 있습니다. 자마도 아래쪽에 자마 형성되어 있고요. 잘 관찰해 보시고 뿌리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특별 판매 종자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양한 종자보다는 하나라도 제대로 된 종자를 선별해서 보급해드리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특별 판매인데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난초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도 매번 느끼는 거지만 하나가 발굴이 되어서 발전해 나간다는 게
어렵다는 것을 많이 경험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부분들 좀 감안하시고 산채품을 좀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종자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저희는 천예담이었습니다.